나 만날 사람도 없으니까 양파도 많이 먹어야지. <laughs> 양파도 많이 먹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입냄새 풍겨야지. <laughs> 진짜 맛있게. 고춧가루 뿌려 먹으라 하는데 싫다. 맛없다. 내 그 고춧가루 뿌려 먹으면 싫어한다. 잘 먹겠습니다. 아! 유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짜장면과 물만두를 시켰습니다. 짜장면과 물만두를 시킨 이유가 뭐냐면요, 하나는 배달이 안 된대요. <laughs> 그래서 시켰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지금 시각은 5시 1분입니다. 짜장면을 먹고 앉아있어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와우, 침고이죠? 유튜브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미친. 새벽 5시에 160분이나 계신다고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깜짝 놀랄라. 지금 1600명 보고 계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놀라셨죠? 매니저가 거짓말하는 거예요. 꿀맛. 미친 꿀맛. 아! 서울은 배달이 되니 부럽다 하는데 어디 사세요? 진짜 맛있어요. 아니 근데 여기는 저번에 아, 의자. 아, 복숭아뼈. 아. 어쩔 수 없지. 다리야. 복숭아뼈. 여기는 저번에 저한테 실수했거든요. 여기서. 아니, 똑같은 음식을 시킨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비슷한 시간대에 음식을 시켰나 봐. 그래서 이 짜장면 집에서 내 거를 주문이 간 줄 알고 내가 처음에 30분 기다리라고 뜨길래 아, 30분 기다리고 아, 좀만 더 기다려보자 하다가 40분 지났어. 좀만 기다려보자. 좀만 더 기다려보자. 좀만 더 기다려보자 하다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딱 정확하게 1시간 10분일 때 전화했어요. 제가. 1시간 10분일 때 전화해가지고 그때는 화난 목소리로 차라리 음식 시키고 한 40분 뒤에 내가 말을 했으면은 그래도 빨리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했을 텐데 이미 내가 이만큼 화나 있을 때잖아. 그래서 전화 받자 말자 1시간 10분 된 거 아세요? 이랬거든. 성격 이상하지? 그 전에 전화했으면 됐을 텐데 나도. 그랬더니 하는데 그래서 전화를 하니까 이렇게 말하더라고. 물만두 하나랑 짜장면 하나랑 콜라 2개 시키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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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으세요? 라고 하는데 그 어디 <clears throat> 그 어디 어디가 우리 집이 아닌 거야. 그래서 내가 한숨을 쉬면서 저 거기 아니거든요? 이랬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러지. 근데 맛있더라고. 맞는데. 그럴 때 있으면 빡치긴 하면 아 근데 어쩔 수 없기는 하잖아 거기도. 근데 열받지. 내 소비자 입장으로서는 짜증나지. 물만두. 응, 그래서 거기서 군만두 줬어요. 군만두. 아니야, 이거는 그때는 한 4일 전? 응? 어, 흘렸어.
24시 중국집이야. 물만두도 맛있다. 여기 짜장면 되게 잘한다. 그땐 이 정도 아닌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지금 배가 엄청 고픈 건지 아니면 그때랑 똑같은 데가 아닌 건지. 배고파서 보고 있어요, 제 방송? 응. 나 200명이 넘었어, 시청자. 먹고 싶구나. 너무 신기해. 저는 먹방 보면은 시켜야 되거든, 꼭. 제가 맹장 수술할 때 먹방 보면서 울었어요. 꼭 저거 시켜 먹고 말 거라고. 맹장 때문에 못 먹었을 때 먹방 보면서 그때 처음으로 먹방의 재미를 알았었어. 그때 처음으로. 마블의자 맞아요. 짜장면 한 개 배달 안 되죠. 그래서 이거 시켜야죠.
땅산 이석윤아님 10개 선물을 주시다니 세상에나.
약간 고맙습니다. 물만두 얼마냐고? 5,000원.
탕수육을 안 좋아하세요? 안 좋아하는데 그 찹쌀 탕수육 알죠? 그거 먹고 나서부터 일반 탕수육 맛이 없어요. 찹쌀 탕수육 뭔지 알죠? 백종원 탕수육. 찍먹. 찍먹이요. 먹방 BJ 해도 될 것 같다고요? 왜요? 맛있게 먹어서요? 맛있게 먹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배고픈 시간인데 밥을 못 먹어서 더 맛있게 보이는 거예요. 벤츠 짜장면 막 20개인가 먹었던 거 기억납니까? 아, 기억나는 게 아니고 보였습니까? 나는 푸파하는 방송 안 봐요. 푸파하잖아? 무서워. 아, 너무 빨리 먹었나? 내가 지금 푸파 같은데? 아, 뭔가 체한 기분인데? 큰일 났다. 도아 못생겨졌다고? 왜? 짜파게티 8개 먹는 사람이 있었대. 와, 대단하다. 근데 그런 사람들은 위가 남들이랑 다르겠지. 벤츠는 위가 남들이랑 다르겠죠.
응? 팔 올리기 귀찮아서. 저번에 봤을 때 예쁘던데 오늘은 그냥 그렇다고. 아, 나 오늘 화장을 제대로 안 해서 그래. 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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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했는데 아예 1도 안 올라갔어. 짜장면 어디서 시킨 거예요? 제발 하나 짜장면 집이요. 왜 강퇴 안 시키지? B형 아닌데 A형인데. 사람들이 착각하는데 저는요 triple A형이에요. 그냥 A형도 아니고 triple A형. 방송에서는 안 소심해 보이는데 저는 진짜 너무 소심해요. 실제로 엄청 엄청 미친 듯이 소심해요. 방송에서는 잘 모를 텐데 사람들이. 그럼 빵 채팅 잘 읽어준다고요? 제가 <laughs> 팬 채팅만 읽으면 읽을 시청자가 누구 있습니까? 아파 보이는 메이크업이냐고? 그게 아니고 새벽 5시 넘어서 제가 지워진 건데요, 메이크업이. 춘천님 한 개 고맙습니다. 짜장면이 맛있어요. 만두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일반적인 만두 맛이에요. 아니, 버러지는 아니야. 맛있어. 뭔가 불기도 제대로 불었고, 아니, 불었다고 한 게 아니라 제대로 익었고 맛있어요. 팔에 소스 묻으면 하는데 이거 소스 아닌데요? 초콜릿 먹었는데요, 아까? 그래서 그거 묻은 거예요. 반대편? 어? 뭐야? 이거 좀 묻었네. 언제 묻었지? 똥 묻음 하는데 아니거든. 초콜릿 진짜 먹었건 초콜릿 묻은 거거든? TCOS 거지 하는데 COS가 어디야? 나 이거 그냥 부잣집에서 산 건데? 요새! 만두에 짜장 비벼 먹으면 맛있다고? 맛 없을 것 같은데. COS가 어디야? 모르는데. 우리 뭔데? 유명한 메이커예요? 바로 단무지? 저 서울 살아요. 아, 자기가 만든 거 홍보하는 거라고? COS? <laughs> 팬드님 한 개 고맙습니다. 욕해주세요 하는데 왜? 타당한 이유를 대면 욕을 해주겠다.
가로수길 청담동에 COS 다 있다고요? 몰라요. DDM은 알아요. DDM. 동대문. 이거 동대문에서 샀는데? DDM 거예요. DDM 거. 5,000원, 5,000원. 아, 배부르다. 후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건 안 먹었어. 와, 근데 입자가 엄청 곱다. 와, 내가 이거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몰랐는데 입자가 완전 고와. 와, 안타깝지만 이제 배부르네요. 아까 진짜 배고팠는데. 물에 타서 원샷 하라고요? 싫어요. 왜요? 이유가 뭔데요? 욕은 안 해주나요? 하는데. 내가 욕하고 싶게 만들어봐. 그러면 욕할게. 근데 일단 내가 지금 욕하고 싶지 않아. 유튜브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안녕! 난 BJ도아.